핵심 포인트 팔 번, 이번 시간에는요, 보험료의 구성 및 보험가입금액과 보험가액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장은요, 정말 시험 문제에 자주 나오는 아주 중요한 부분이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손해보험에 있어서도 보험가액이란 개념이 아주 아주 중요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잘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첫 번째 출제 경향입니다. 보험료 구성에 대해서 올바른 설명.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요, 보험료의 구성은 반드시 외워두셔야 되고요. 시험 문제에서 심한 경우에 두 문제까지도 출제가 되기 때문에 반드시 외워두셔야 됩니다. 자, 두 번째로 이제 보험가액과 보험가입금액과의 관계, 이걸 보험가액과 가입금액이 어떻게 적용이 되는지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걸 골라라, 틀린 걸 골라라, 이렇게 잘 나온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선은 보험료의 구성부터 살펴볼게요. 보험료의 구성은 반드시 외워주셔야 됩니다. 자, 첫 번째 영업보험료는 이라고 되어 있는데 고객이 납부하신 돈이 영업보험료입니다. 자, 영업보험료는 두 가지로 구성이 돼요. 순보험료와 부가보험료로 구성이 됩니다. 그래서 순보험료, 부가보험료, 시험 문제에서 어떻게 나올까요? 영업보험료는 순보험료 더하기 저축보험료다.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그러면 틀렸구나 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그러면 순보험료를 다시 또 들어가 볼게요. 순보험료는 또 두 가지로 나뉘는데요. 위험보험료와 저축보험료로 구분, 구별이 됩니다. 그래서 순보험료는 위험보험료 더하기 저축보험료인데 순보험료는 뭐 위험보험료 더하기 부가보험료다. 이렇게 나오면 틀리는 거죠. 자, 그 다음에 부가보험료, 저희가 이제 사업비라고 이야기하는 부분인데요. 신계약비, 유지비, 수금비입니다. 그래서 신계약을 신계약을 모집하는 데 드는 돈, 유지비는 유지하는 데 드는 돈, 수금비는 수금하는 데 드는 돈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다음 중 부가보험료에 포함되지 않는 것은 이라고 해서 자, 신계약비, 유지비, 수금비, 그런 다음에 계약자 적립액 이런 식으로 넣어두거든요. 그럼 여러분들이 그거를 골라낼 수 있, 있어야 되고요. 그리고 위험보험료는 보험금의 재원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저축보험료는 만기환급금이나 해약환급금의 재원이 되는 돈이에요. 그래서 각각의 분류 기억해 주시고 의미까지 기억해 주시면 아주 정확하게 다 기억을 하시는 겁니다. 자, 그 다음으로는 보험 가입금액과 가액과의 관계를 살펴보도록 할게요. 우선은 아주 중요한 거, 가액과 보험 가입금액 정의를 여러분들 꼭 기억해 주셔야 돼요. 그래서 보험 가액은요, 법률상 보상의 최고 한도액이라고 정의가 됩니다. 그러니까 법적으로 얼마냐, 아, 객관적인 가치가 얼마냐, 이렇게 여러분들 이해하시면 되겠고요. 보험 가입금액은요, 보험 계약상 보상의 최고 한도액이라고 정의가 됩니다. 그래서 계약서에 쓴 금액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청약서에 썼으니까 증권에도 찍히는 금액이 뭘까요? 바로 보험 가입 금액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보험 가입 금액을 기준으로 해서 이제 보험료를 납부를 하고 있죠. 그래서 보험 가액은 법률상, 보험 가입 금액은 계약상 보상의 최고 한도액이라는 거 기억해 주시면 되겠고요. 자, 보험가액과 보험가입 금액이 일치한다. 그러면 우리는 그거를 전부보험이라고 합니다. 그럼 보상받는데 전혀 문제 없고요. 실손보상 가능합니다. 초과보험은요, 보험가액보다 보험가입 금액이 더 높은 거, 많은 거를 우리가 초과보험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경우에는 보험 가액을 한도로 실손 보상을 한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중복보험은 여러 회사에 많이 들은 거예요. 그래서 이 경우도 보험 가액을 한도로 실손 보상을 하게 됩니다. 자, 그리고 여러 회사가 연대 책임을 지게 되고요. 자, 일부 보험은요, 보험 가액보다 가입 금액이 더 낮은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우리는 일부 보험이라고 하고요. 일부 보험은 덜 가입한 비율만큼 비례 보상을 하게 됩니다. 비례 보상. 그리고 공동보험은요, 여러 회사에서 전부 보험인데 여러 회사에서 나눠서 가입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경우에도 여러 회사가 이제 같이 연대해서 책임을 지게 되고, 예, 실손 비례 보상하게 되는 형태입니다. 그래서 어, 이 보험 가입 금액과 가입 가액의 관계에 있어서는요, 이득 금지 원칙이 적용이 됩니다. 그래서 많이 들었다고 해서 많이 주는 거 아니고 덜 가입하게 되면 덜 지급된다, 이런 개념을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초과보험과 중복보험은 뭘 한도로 보상을 해준다? 보험 가액을 한도로 보상을 해준다 입니다. 나머지는 다 보험 가입 금액 한도이고요. 그 부분도 같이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장에서의 핵심 포인트 이제 키를 살펴보면, 자, 일부 보험이 자주 시험 문제 나오고 있는데요. 일부 보험은 어떻게 정의가 될 수 있냐면, 자, 보험 가액에 대한 보험 가입 금액의 비율로 비례 보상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일부 보험은 가액보다, 보험 가액보다 가입 금액이 낮은 보험이에요. 자, 그러면 더, 덜 들은 비율만큼 비례 보상한다 그랬잖아요. 그거를 문장으로 풀어서 말하면 보험 가액에 대한 보험 가입 금액의 비율로 비례 보상한다. 그래야지 이게 일부 보험의 올바른 보상 방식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시험 문제에서 어떻게 나오냐면 이렇게 나와요. 두 개를 서로 바꾸는 거예요. 보험 가입 금액에 대한 보험 가액의 비율로 이렇게 나오면 틀려요. 그러니까 뭐가 먼저 와야 돼요? 보험가액이 먼저 와야 됩니다. 일부 보험의 보상 방식을 설명할 때요. 그래서 보험가액에 대한 보험가입 금액 비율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착각하시기 되게 쉬워요. 다 맞는 말 같을 수 있거든요. 그런데 뭐가 먼저 온다는 거, 보험가액이 먼저 온다는 거, 요거를 키로 보시고 문제 풀이하시면 잘 풀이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이상으로 핵심 포인트 팔 번 마치도록 하겠습니다.